내가 범죄를 저지르긴 했으나 전과를 남기지 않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죄가 인정되는 형사사건에서 얻을 수 있는 베스트 결과, 바로 이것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변호사랑의 형사전문 채의준 변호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기소유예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먼저 기소유예가 뭔지에 대해서 알아봐야 될 텐데요. 기소라고 하는 것은 검찰에서 사건에 대해서 수사를 한 다음에 죄가 인정이 되는구나 라고 하면은 이 사건을 재판으로 넘겨서 형사처벌을 받게 하는데요. 이렇게 검찰에서 법원으로 사건을 넘기는 것을 기소라고 합니다. 기소유예라는 것은 죄가 인정이 되기는 하지만 굳이 재판으로 넘기진 않겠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검사의 불기소 처분 중 하나인데요. 가장 큰 이점은 재판으로 넘어가지 않기 때문에 형사처벌을 받지 않게 되고 전과가 남지 않는다는 것이죠. 형사사건에서 받을 수 있는 가장 최고의 결과라고 볼 수도 있는데요. 자, 그럼 언제 기소유예 처분을 받을 수 있을까요? 우리 법을 살펴보면요, 범인의 연령과 성행, 지능과 환경, 피해자에 대한 관계, 범행 동기, 수단과 결과, 범행 정황 등을 고려하여 기소 여부를 결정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너무나도 추상적인 이야기인데요. 제가 실무적으로 어떤 경우에 기소 처분이 이루어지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피해자와의 합의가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인데요. 대부분의 형사사건들은 피해자가 있습니다. 폭행도 그렇고요, 상해도 그렇고요, 강제추행과 같은 성범죄도 그렇죠. 이렇게 피해자가 있는 형사사건에서는 피해자와의 합의가 기소유예 처분을 받기 위해서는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다만 마약 사건처럼 직접적인 피해자가 없는 경우에는 합의를 볼 수가 없겠죠. 두 번째로는 기소유예 처분이 가능한 상대적으로 경미한 범죄일 것입니다. 사실 법에서 이런 이러한 범죄들은 기소유예 처분이 가능하고 이런 이런 범죄들은 기소유예 처분을 해서는 안 된다라고 규정을 하고 있지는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법적으로 이게 반드시 기소유예 처분이 된다 안 된다 이렇게 나눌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실무적으로 기소유예 처분이 가능한 범죄들과 가능하지 않은 범죄들은 어느 정도 구분이 됩니다. 예를 들어 성범죄 같은 경우에는 강제추행죄나 카메라 등 이용 촬영죄, 공중밀집장소 추행죄나 뭐 성적 목적에 의한 공공장소 침입죄처럼 상대적으로 경미한 성범죄는 기소유예 처분이 가능하고요. 반면에 강간, 특수강간, 강간치상처럼 중대한 범죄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다른 요건들이 잘 구비됐다 하더라도 기소유예 처분을 받기 매우 어렵습니다. 마약범죄 같은 경우에는 단순 투약이라든가 극소량을 주변 사람들에게 나눠줬거나 판매한 경우, 혹은 극소량을 밀수입한 경우에는 법정형이 무겁다 하더라도 기소유예 처분이 가능합니다. 그 외에 일반적인 범죄들, 예를 들어 상해라든가 뭐 특수폭행 혹은 소액 절도나 사기 같은 경우에는 피해자와 합의가 되었을 때 충분히 기소유예를 노려볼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로는 초범일 것입니다. 사실 이 초범이라는 것이 필요 조건은 아니지만 기소유예 처분을 함에 있어서 상당 부분 고려가 되기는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성범죄로 조사를 받고 있는데 이전에도 성범죄로 인해서 형사처벌을 받은 전력이 있거나 기소유예 처분을 이미 한번 받은 적이 있다라고 했을 때는 기소유예 처분을 받을 수 있는 확률이 매우 낮습니다. 반면에 내가 지금 성범죄로 조사를 받고 있지만 이전에 음주로 벌금형을 받은 전력이 있다라고 한다면 이 사건에 있어서 충분히 기소유예를 노려볼 수 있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사실 중요한 것은 양형사유입니다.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었던 요건들은 기본 요건이거든요. 이게 충족되지 않으면 아무리 다른 양형사유가 있다 하더라도 기소유예 처분 자체가 어려울 수 있다라는 건데, 이러한 조건들이 충족된다라고 해서 무조건 기소유예 처분이 나오는 것은 아닙니다. 이 조건들이 충족된 상황에서 내가 다른 양형사유들을 얼마나 잘 어필하느냐에 따라서 기소유예 처분을 받을 수도 있고 받지 못할 수도 있는 건데요. 이러한 양형사유 같은 경우에는 사람마다 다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어떻게 성장을 하게 됐고 내가 어떠한 이유로 이런 범행을 저지르게 됐으며 그 이후에 내가 얼마나 반성을 하고 있는지를 어떻게 잘 정리를 해서 수사기관에 어필을 하느냐에 따라서 최종적으로 기소유예 처분을 받을 수 있을지 없을지가 결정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희 법인에 오시는 분들 중에서 그런 분들이 계세요. 아니, 내가 혼자서 경찰 조사를 받으러 갔는데 경찰관이 아 이거 기소유예 나올 거니까 크게 걱정하지 말아라. 그래서 나는 안심하고 있었는데 사건이 재판으로 넘어갔다 라는 문의를 많이 해오시는데요. 기소유예 처분을 할 수 있는 거는 검사의 독점적인 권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담당 수사관의 말을 너무 믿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사건이 기소가 되어 재판으로 넘어가게 되면 이걸 다시 이렇게 돌려가지고 기소유예 처분을 내릴 수가 없습니다. 다시 얘기해서 골든타임이 있다라는 거죠. 이 시기를 놓치게 되면 내가 아무리 잘한다 하더라도 다시 과거로 돌려서 기소유예 처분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이 시기에 전문적으로 대응을 해야지만 기소유예 처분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반드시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기소유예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많은 분들이 기소유예, 집행유예 이 두 가지를 크게 헷갈려 하시거든요. 이 두 가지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집행유예가 뭘까요? 그거는 다음 영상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변호사랑의 형사전문 변호사 채희준이었습니다.